저는 한 번도 뭐 넘어져도 부러지거나 뭔가 금가거나 뭐 삔 적까지는 살짝 있는데 진짜 엄청 세게 넘어졌을 때, 지금 뭐 자전거 팍 넘어졌을 때만 진짜 뼈지, 한 번도 부서지거나 뭐 금 간 적도 없어요. 조심성 엄청 있는 편이에요. 저는 위험한 짓을 안 하기도 해요. 어렸을 때부터 이거 너무 당연한 거지만, 너무 당연한 거지만 저 무단횡단 절대 안 하고 항상 웬만하면 손 들고 건너고, 지금도. 왜냐면 나를 좀 이렇게 봐야 되니까. 내가 키도 작고 조그만데 검정 옷도 많이 입고 손 들고 건너고 언제든 그걸 좀 하는 편이에요. 아, 그래서 교통사고가 난 적이 없구나. 교통사고 난 적 없고 뭐 사고가 난 적이 없어요. 춤추다가도 없고요. 진짜 정말 저 사실 요즘은 연꽃 타투를 해서 제가 많이 그래도 요즘 되게 많이 타락한 편인데 옛날에 멤버들한테 진짜 한번 물어봐봐요. 옛날에 진짜 멤버들이 저 때문에 답답해서 죽을 뻔했대요. 미성년자 때 그런 일이 있었어요. 수지가 얼마 전에 저한테 얘기해주더라고. 자기는 진짜 제가 너무 답답해서 이런 애 진짜 처음 봤었다고. 수진이가 그 예전에 홍대에서 우리 무슨 회사에서 한 공연을 봤나? 뭐 진짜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걸 보고 치킨을 이제 연습생끼리 먹자라고 했는데, 먹는다 했는데, 먹자라고 했는데 이제 치킨집에는 제가 그때 미성년자였어요. 19살? 술을 팔잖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완치킨집인데 어쨌든 거기가 그걸 호프집이라고도 부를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래서 저는 이제 성인을 대동하지 않으면 미성년자끼리 그런 호프집, 그러니까 수진이 말로는 치킨집이고 제 생각에는, 저도 요즘 생각하기에는 그 치킨을 엄청 좋아해서 치킨집인데 이제 저는 그거를 이제 호프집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술을 파는 곳이니까 물론 시간이 뭐 늦지 않았었지만 저는 이거 진짜 가면 안 될 것 같다. 그래서 연습생들 단체로 못 갔어요. 저 때문에.